네, 안녕하세요. 채고니까 채곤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이사도 다 잘 마쳤고 제 한국에서 이제 본업을 하고 있는 게 있어서 오늘 일하는 모습 좀 보여드리려고 고프로를 켰고요. 오늘 하루 제가 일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에, 좀 여학생에서 깔끔한 방 찾고 있는데 좀 예, 그쵸. 그러면 이런 이따 정말 어떻게 잘 됐어요?
아, 너무 힘든 미팅이었어 어제.
길 안 미끄러웠어요?
길은 괜찮았어요.
길은 괜찮아요.
네, 그래서 조, 좀 조심조심 다녀가지고. 경수님 혹시 단기방 아는 거 있어요?
네.
외국 애들?
어디요, 지역?
어, 고대.
로덴빌.
로덴빌 거기 얘기, 아, 근데 거기도 육 개월 해주긴 했는데 요즘에는 좀 웬만하면 육 개월 잘 안 하려고 하더라고요.
로덴빌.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로 오시죠. 네, 네, 네.
지인이고.
소유자분 제가 인적사항 확인시켜 드릴게요.
예, 예, 예.
네. 그럼 바로 이제 제가 임대차 계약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임대차 월세 계약서고요.
음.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성북구.
예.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아니, 저희도 내년에
<laughs>
제가 이 계약하고 또 뵐 수 있나요? 안 뵈는 건가요? 개인?
그쵸, 따로 뵙진 않고.
아, 어.
어, 어.
네, 또 보고 싶으세요?
네, 사무실 오시면, 예, 예.
<laughs> 마음에 들었나 본데요.
아니, 얼굴이 꼭, 꼭 연예인 닮았어요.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쁘게 생겨서 그렇지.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네, 네, 다 되셨고요.
된 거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응.
사모님 안녕하세요. 에스제이비 남아있는 게 있나요? 네, 여보세요. 아, 성신여대 학생이세요? 아니면 한성대예요?
예, 크리스님.
성균관대시고. 아, 지금 좀 신축 느낌의 깔끔한 걸 원하세요? 아니면 좀 구축에 좀 방 넓은 걸 원하세요? 아니면 뭐.
그걸 맞춰줄 수 있는 공간에서.
네, 여보세요? 아, 그럼 안녕하세요. 어. 제가 몇 가지 상담만 하고 방 보여드릴게요.
예.
가격대를 좀 얼마까지 보시는지.
뭐 한 오백에 사십 그 정도로.
네. 그러면 방 보실 때 조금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있어요?
예. 그냥 깔끔하면 돼요.
깔끔한 거.
예. 여러 개 보여주세요. 제가 멀리서, 멀리서 왔어요.
네, 그러려고요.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이거 제가 유튜브 하고 있거든요. 저 개인적으로.
아, 아, 그래요?
그래서 괜, 괜찮아요? 네.
네, 네.
제가 처음에 왔을 때 동대문에서 살았어요.
아,
한 이, 몇 년 살았어요. 삼 년.
어우, 동대문 오토바이 많이 다니고 복잡한데.
예, 맞아요.
맞죠? 어.
예, 예, 골목마다 오토바이 엄청 많아요.
맞아요. 어. 여기가 고대 후문이에요. 어, 여기가 어학당, 한국어 교육관.
예, 예, 예.
여기가 이제 외국 친구들이 많이 여기서 학교도 다니고 학생들이 제일 많이 사는 도, 곳이에요.
아, 예, 예, 예.
여기가 이쪽이. 사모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러면 언제 들어올 건데?
들어오면 언제 정도 들어올 수 있어요?
다음에 들어오면.
어, 이월 한 십사일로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월 한 십 일, 뭐 십사 일 사이. 네. 열려 있나요, 사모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거 지금 보시는 옵션들 다 있는 거예요.
네. 네.
뭐 침대, 옷장, 책상, 냉장고, 전자레인지, 뭐 세탁기, 에어컨 다 있고요. 도배 있잖아요.
할 거야, 이제.
도배 새로 할 거예요. 네.
화장실도 청소해.
맞아. 이 문도 고치고 여기도 문 고쳐야겠네요.
어제 나가서. 응. 응.
그쵸?
이거를 망가뜨렸어, 이 학생이.
아, 새로 해야 돼.
그래서 한국 학생이?
중국 학생이요. 근데 한국말 잘해요. 네.
조선족이에요. 근데 이거 제가 뭐 사진 찍어서 보내줘도 돼요?
어, 그럼요. 네. 음.
네.
그럼 한국 온 지는 얼마나 됐어요?
오 년?
오 년? 어.
네. 육 년?
그럼 육 년. 그럼 대전에서 선생님 하다가 이제 이쪽으로 발령이 난 거예요? 옮긴 거예요?
어, 발령보다는 그냥 그 일반 학교에서 국제학교로 이사 간
아, 그럼 무슨 과목 가르쳐요? 학생들?
담임 선생님이랑.
어, 담임 선생님이야?
네.
<laughs> Exciting. <laughs>
He's excited you'll be like a homeroom teacher. Oh, right.
Korea, um, elementary school student very troublemaker. <laughs>
Oh, no.
Very big size, right?
네.
네.
Ah.
음.
Oh, this is kind of nice. And it's white. Mm. Yay.
분량 나오나?
<laughs> 다시 한번 이제 요약을 하자면 첫 번째 본방이에요.
네.
아, 첫 번째 본방이고 사이즈가 넓었고 베란다가 있는 장점이고 해도 잘 들어오고, 그리고 두 번째 방, 그리고 방금 본 마지막 방. 아, 사모님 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사예요. 그러니까 전입신고랑 확정일자를 받으실 거잖아요. 그래서 그 받으면 보호를 받을 수 있다라는 내용이고, 만약 입주해서 뭐 문제 있으면 연락 주세요.
No, like subletting or like trying to make business off of your apartment.
Thanks so much. Thank you. Bye bye. <laughs> 네, 제 본업이라는 모습 영상으로 최대한 담아봤는데 오늘 영상 어떠셨을까요? 다음 주에는 해외에서 영상을 찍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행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뵐게요. 네.